저는 종로구 국회의원직 지원자 황교안입니다. 여학생들과 같이 서클도 만들고, 불량 서클은 아닙니다. <laughs>
1분 동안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나요?
주변 친구들 사이에서 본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청년의 꿈을 키워온 종로에서 대한민국 심장에서 다시 뜨겁게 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면접 때 보니까 살짝 긴장하신 것 같은데 오늘 황소소프트조와 면접한 후에 소감이 어떠신가요?
살짝 긴장한 게 아니라 많이 긴장했습니다.
네.
<laughs> 면접은 늘 어려운 것 같습니다. 더더구나 이제 입사를 앞둔 면접 정말 중요하죠. 인생을 좌우하는 중요한 면접이죠. 떨어질지도 모른다고 하는 공포감도 있죠. 뭐 사실은 붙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늘 이제 자신감도 좀 부족하고 또 어떻게 보면 두려움도 있고 그런 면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면접 끝나고 나니까 일단 마음 홀가분합니다. 결론은 어떻게 됐든 간에 <laughs> 마음 홀가분합니다. 나중에 생각나면은 또 부족한 답변들 떠올려서 요즘 말로 이불킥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면접관들께서 따뜻하게 이렇게 잘 질문도 해주고 또 방향도 이렇게 잡아주셔서 잘 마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들 준비하는 것도 어렵지만 실제로 대학을 졸업하고 뭐 여러 공부들을 다 하고 준비를 해도 직장에 잘 취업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이 청년들에게 정말 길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우리 기성세대가 뭐 옛날엔 이렇게 했어, 더 노력하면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청년들에게 더 큰 상처를 준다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청년들의 상황을 잘 알면서 또 그들의 마음까지 같이 다 챙겨가면서 청년과 우리 장년이 함께하는 세상, 소통하는 세상, 정말 마음을 같이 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면 좋겠다 하는 것을 오늘 면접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지금 청년들은 사실은 저희들 청년 때보다 훨씬 더 역량 있고 더 활기차고 또 글로벌 센스까지 있는 굉장히 훌륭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이제 과정을 통과하기 위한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 과정을 통과하고 나면 아주 큰 광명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누에가 누에 그 고치를 벗어나는 것은, 빠져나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아픈 일이죠. 그렇지만 그 빠져나옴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도 그와 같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기성세대가 이 세상을 이끌어왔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우리 청년들이, 여러분들이 이끌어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함께 대한민국.
황교안.